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올 여름 큰 거 올 수 있다고 전망하신 분이 한 분 또 있습니다. 에버코어의 회장, 뭐 투자 경력만도 사십칠 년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살펴봅니다. 자, 블룸버그 티비고요. 뭐 월스트리트 위크라고 하는 프로그램 명이네요. 여기에 있는 사회자가 한 분이 아니라 사실 두 분입니다. 어, 올 여름 경기 침체가 올 것 같다고 한 분을 이 분이 만나고 왔다고 하네요. 어, 누구 지금 만나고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고요. 지난 금요일 월가 기업 경제 전문가와 미팅이 있었다. 제 질문은 이거였죠. 최근 주요 수치들, 실업률은 낮고 임금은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럼 뭐 사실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최소 삼 분기까지 경기 침체가 온다고 전망한 사람 만나서 그 이유를 좀 들어봤죠. 자, 이분이 주인공이네요. 자, 이름은 에드 하이먼이라고 하고요. 에버코어의 지금 회장으로 있습니다. 투자 경력만 지금 사십칠 년, 어, 거의 오십 년 가까이 됐죠. 에버코어를 한번 찾아보니까요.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한 글로벌 투자은행들을 자문해주는 회사네요. 자, 여기에서 가장 유명하고 엘리트 투자은행 자문회사 중 하나로 뭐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음, 좀 더 뒤져보니 골드만삭스보다 월급을 더 많이 주는 회사라고 하네요. 엘리트들이 뭐 많이 갈 수 있겠다는 생각 듭니다. 어, 여기에 매출과, 어, 그 수익을 보니까 다 지금 뭐 조 단위가 넘어가죠. 뭐 자산도 많이 있고요. 어, 임직원 숫자만 해도 천구백오십 명, 뭐 절대 적은 뭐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에드워드 하이먼이라고 하는 그 회장님을 한번 찾아보니까 투자를 대략 육십 년대부터 하셨습니다. 이게 뭐 거의 하워드 막스급이죠. 오십 년 이상, 어, 시장에 오래 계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면요. 사회자가 물었죠. 왜 경기 침체 이렇게 전망을 하시냐. 자, 에드워드 얘기를 합니다. 내 투자 커리어 약 오십 년 동안 경기 침체 전망을 내가 이렇게 일찍 한 적이 없었다. 그리고 아마 이게 제 커리어의 끝이 될 것 같군요 하고 막 웃네요. 어, 저는 밀턴 프리드먼 그리고 화폐 공급 학파와 의견을 같이 해왔다. 그런데 최근 은행 위기와 함께 화폐 공급량이 급속히 줄어들고 있다. 자, 은행에서 돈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죠. 그리고 역수익률 곡선도 얘기 안 할 수 없다. 지금 매우 심각하게 장기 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 은행이 영업을 하면 할수록 뭐 더 적자가 심해지는 구조죠. 돈이 대출이 안 되면 당연히 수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통화정책 측면에서 봐도 긴축, 어, 큐티를 계속하고 있죠. 자, 근데 그 속도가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입니다. 또 연준이 긴축을 하는데 다른 나라의 중앙은행들이 긴축을 안 하면 조금 괜찮을 수도 있다. 근데 지금은 미국, 뭐 글로벌 할 것 없이 전 세계가 다 같이, 다 같이 긴축을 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 경기는 더 심각하게 침체될 수밖에 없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모든 요소들이 약 일 년 반 후부터 큰 영향을 주게 된다. 생각해 보시면 연준에서 이제 큐이에서 큐티로 모드를 전환한 지 거의 이제 일 년 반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아, 벌써 이제 한 유월, 칠월부터 빠르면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고 예언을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영국 경제학자 케인즈가 있었죠. 천구백이십삼 년에 경기 침체를 예고했는데 바로 오지 않았고요. 십육 개월 정도 걸렸다죠 하고 막 웃습니다. 현재 미국의 경기는 매우 강합니다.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강력하죠. 하지만 저는 인내심이 많습니다. 자, 이르면 여름쯤 경기 침체에 많은 징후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본인도 케인즈처럼 지금 예언을 하고 경기 침체를 예, 예측을 했지만 시간은 걸릴 수 있다 하면서 막 웃으시더라고요. 자, 사회자가 다시 묻습니다. 연준이 중간에 끼어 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아마 그들도 회장님 보고 있는 낮은 실업률, 높은 임금 상승률 똑같이 보고 있을 텐데요. 자, 경기가 아직 좋다는 거죠. 자, 연준 뭐 금리 이렇게 계속 높게 유지해도 되지 않을까요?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자, 에드워드가 I don't think so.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죠. 자, 저보다, 저, 저는 생각보다 지금 이 연식이 많이 됐다. 그리고 저 이런 일 사실 굉장히 많이 겪어봤습니다. 라고 하면서 또 웃습니다. 가깝게는 뭐 이천육 년, 칠 년도도 마찬가지였죠. 이때 경기 침체 온다고 했지만 뭐 집값이 미국 정말 천정부지로 올랐다가 결국은 이천팔 년도 많이 떨어졌죠. 자, 실업률 CPI, 뭐 소비자 물가지수 다 후행 지표다. 연준은 그 수치들을 본 다음에 금리를 조정하려고 하겠지만 저 같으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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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 안 되죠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자, 긴축을 하고요. 금리를 인상하는 거 효과 최소 일 년에서 일 년 반 뒤에 그 영향이 나타난다. 말씀하신 대로 미국의 임금, 그러니까 그, 어, 시급을 말합니다. 그게 월 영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요. 연 기준 육 퍼센트고요. 전년 대비로 치면 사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임금도 상승하고요. 물가도 여전히 높고요. 이게 바로 연준을 힘들게 하고 있는 거죠.
최근에 물가 실업률이 좀 주춤은 하고 있는데 아직 확연하게 뭐 변화가 일어나고 있진 않죠. 아직은 어 뭐 지표들이 그렇게 최악으로 가는 어떤 그런 낌새가 없는 거죠. 자, 사회자가 묻죠. 연준이 지난 일 년 반 이상 유례 없는 급격한 금리 인상하고 있다. 근데 최근 보고서에서 급격한 긴축 정책을 펼치며 동시에 금리까지 올리는 건 이건 최악이다라고 평가를 해주셨다. 저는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블룸버그의 마이크 맥클론이 생각납니다. 이거 동시에 하는 게 지금 역사상 처음이라고 어, 얘기를 했었죠. 맞습니다. 자, 최근 샌프란시스코의 연준이 기준금리 목표를 육 점 오 퍼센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크레이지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임금 상승률 사 점 오 퍼센트죠. 그리고 얼마 전 발표된 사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표는 이제 오 퍼센트 이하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뭘로 봐도 현재 기준금리 오 점 이오 퍼센트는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자, 문제는 제가 이렇게 침체가 온다고 경기 전망을 했는데 거리로 나가자마자 좀 무색해진다는 거죠. 왜냐? 거리 가보면 차들이 너무 많죠. 뭐 레스토랑, 카페 사람들이 북적북적해서 뭐 불경기의 낌새는 찾아볼 수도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경제가 좋다는 거죠. 하지만 경제가 아주 천천히 둔화되고 있다. 앞으로도 천천히 둔화가 될 겁니다. 근데 아마도 사람들은 뭔가 큰 게 올 때, 뭐 이제 은행들서 쓰러지고 뭔가 큰 위기가 닥쳤을 때야 비로소 그 위기를 체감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공포가 급속히 퍼지겠죠. 아직 이게 안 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회자가 지난 삼월부터 은행 위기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연준은 금리 계속 올리고 있죠. 이거 어떻게 보시냐? 이 위기의 금리 인상이요 하면서 막 또 웃죠. 어, 지금 은행이 큰 위기에 놓인 거 이거 팩트다. 어, 지난, 어, 그 몇 개월간 은행 예치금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빠져나갔는데 이거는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뭐 본 적이 없죠. 지난 백 년간 없었던 일이 지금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신용대출, 이거 빚이죠. 빚이 지난 금요일 기준 뭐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미국 내에서 급격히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심각한 거는 이 빚 증가가 다 악성 부채라는 점입니다. 악성 부채는 지금 빚을 돌려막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악성 부채가 이렇게 늘어난다는 것도 어, 후행 지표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왜 제가 경기 침체를 얘기하는지 이제 이해하시겠죠? 자, 사회자가 당신 말이 맞다고 해봅시다. 삼 분기, 사 분기에 마이너스 지디피 성장률이 나오면 이거 침체 얼마나 오래 갈까요? 라고 질문합니다. 자, 에드워드가 답을 하죠. 최소 내년 일, 사 분기, 이, 사 분기까지는 갈 것 같다.
자, 올해와 내년 경제 전망 시나리오가 뭐 크게 보면 이 다섯 개 안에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첫 번째, 경기 침체가 안 올 것이다. 두 번째, 연착륙. 세 번째, 경착륙. 네 번째, 아주 심각한 경기 침체. 다섯 번째, 그 어떤 것도 아니다. 자, 요즘에 이 사 번이라고 예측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죠. 자, 개인적으로 근데 이 사람은 오히려 사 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네요. 자, 오히려 팔십구 년이나 이천팔, 이천구 년 같을 것 같군요. 이 사람의 예측은 오히려 지금 삼 번을 예측합니다. 경착륙 정도로 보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저는 제가 뭐 매번 제 판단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뭘 놓치고 있지? 스스로 어, 반문을 하고 있고요. 자, 오 번 기타의 경우 앞으로 수년간 매우 느린 성장 시대를 맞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말이죠. 하면서 어, 이 인터뷰는 끝이 납니다. 음, 근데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각자 이제 뭐 예측을 해볼 수는 있겠죠. 근데 어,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예측은 어, 틀릴 가능성이 더 높죠. 그렇기 때문에 대응이 더 중요하다. 근데 우리가 뭐 일 번이다 하면은 사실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확률적으로 이 번, 삼 번, 사 번에 걸릴 확률이 좀 뭐 개인적으로 좀 높지 않냐. 이럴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 근데 여기서 제가 좀 던지고 싶은 재미있는 질문은 뭐냐. 투자자로서 큰 부를 얻고 싶다면 뭐가 좋을까요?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글쎄요. 저는 답이 바로 사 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큰 돈을 투자로 번다? 당연히 매우 낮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죠. 그러려면 심각한 경기 침체가 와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겠죠. 자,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웰스파고, 애플. 지금 미국의 대형 뭐 은행들의 지금 전 세계의 돈이 흡수되고 있죠. 제가 얘기 안 드려도 다 이제 아시죠? 자, 월가, 뭐 유대계 자본, 그 풍부한 유동성 이거 왜 모으고 있을까요? 자, 그리고 어, 워렌 버핏이 지난 일 분기 주식을 역대급으로 매도를 했다고 하고요. 어, 마찬가지로 역대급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기사를 한번 찾아보니까 음, 미국 경제를 부정적으로 보고 주식을 많이 팔았더라고요. 근데 어, 백삼십삼억 달러를 파는 대신 매우 일부만 매수했었다. 뭐 지금 현금이 백칠십이조 원, 우리나라 돈으로 백칠십이조 원을 쌓아놨고요. 이십일 년 말 이후 최대라고 하고 있죠. 엄청난 현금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눈에 띄지 않는다. 뭐 투자할 만한 가치 있는 기업, 뭐 이거는 어, 코멘트는 전 믿지 않습니다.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닐까 저는 예측을 해보는 거고요.
자, 레이달리오가 이천이십일 년도 제가 기억을 합니다. 다보스 포럼 나와서 사회자가 물었어요. 언제가 매수의 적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레이달리오가 거리에 피가 넘쳐 흘러서 그 냄새가 진동할 때라고 하는 답이 제게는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친절하게 일반인들에게는 권하지 않는다. 위험하기 때문에 라고 했죠. 왜냐하면 이 피가 내 피인지 당신의 피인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 지금 월가에서 돈 뭐 엄청나게 지금 쌓이고 있죠. 워런 버핏 말씀드렸습니다. 세계 굴지의 헤지펀드, 국부연금펀드. 자, 이 친구들이 도대체 뭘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희 한번 아이엠에프 구십칠 년을 생각해 보시면 뭐 답은 아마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영국의 스탠다드 차터드라고 하는 큰 은행이 있습니다. 자, 작년 십이월 안 그래도 비트코인이 거의 뭐 이천만 원이 깨질 것처럼 이천백만 원 정도 이백만 원 왔다 갔다 할 때 그때 비트코인이 추가로 올해 칠십 퍼센트 폭락할 것이라고 전망을 한, 어, 바로 은행이 스탠다드 차터드입니다. 안 그래도 추워 죽겠는데 이런 말을 했었죠. 자, 이게 오월 십일 기사네요. 스탠다드 차터드가 두바이에서 기관 대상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자, 아까 뭐라고요? 칠십 퍼센트 폭락한다고요. 어, 제가 계속 이런 말씀을 드렸죠. 입을 보지 말고 행동에만 집중해라. 이게 바로, 어, 이들이 우리들의 눈을 속이고요. 음, 오히려 우리가 다 팔고 떠날 때 그 피들을 그냥 다 헐값으로 사들이는 그들의 어떤 뭐 전형적인 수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똑같은 말이지만 buy the blood, sell the sky. 피 튀길 때 사서 내 기분이 하늘을 붕붕 날아갈 것 같을 때 팔자. 당연히 어렵다는 거 저도 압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답은 알고 투자를 하는 게 그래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어, 이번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